도둑제? 도둑제? 예, 도둑제는 뭐지? 자, 여기 빨리 달려서 통과. 오오오. 아, 안돼. 야, 비켜 이것들아. 야, 화살 날라와유. 에? 화살 날라와. 그거 좋은 방패? 아니야, 안 껴도 돼. <laughs> 아, 여자 성직자가 화방녀가 된 다음이야? 화방녀는 언제 돼, 여자가? 응? 화방녀는 언제 되지? 어. 누가 임마? 그니까 그 여자 성직자가 화방녀가 되는 거야? 그런 얘기는 또 처음 듣네요. 우후후. 피해주고, 예? 몰라요. 그냥 두들겨 패는 거야 이제. 예? 힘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예? 가릴 거 없이 그냥 두들겨 팹니다. 예? 죽어 임마. 예? 거인이랑 몰라. 신분 쌓였나? 좋아요. 다 왔어요. 우선 가보고. 근데 그 화방녀는 어떻게 그 여자 성직자를 화방녀를 어떻게 만들지? 몰라가지고. 얘들 한 방에 죽을래나? 아, 한 방이구만. 좋아요. 던져봐. 그렇지. 아, 아하, 아하. 조컷? 조컷이 뭐지? 아, 저쪽에서 보면 쇼컷인가? 그렇네. 아, 여기 있는데? 어? 여기 그대로 있는데? 여기 아곤인가? 이곤인가?
You've gone and rescued her. How and
얘 살아있는데 얘 갑옷을 어떻게 얻어요?
what's the matter? I am allied to you and only.
<laughs> 어?
<laughs> What's I am allied and <laughs>
얘 살아있는데 어떻게 갑옷을 얻어? 어? 어떻게 갑옷을 얻는 거야?
what's I and only.
얘가 뭐 자빠져 있어야지 갑옷을 뺏어 있든 뭘 하지. 아, 화방녀가 돼야 돼? 기쁜 곳이랑 론돌 제외하고 줘야 한다 이 말이야.
깊은 곳의 점자, 론돌 점자. 더 이상 없는데 나 점자 성서가. 죽이는 수 <laughs> 죽일까? 어? 예. 죽여버릴까? 그 방법도 괜찮겠네요. 예. 이왕 망한 김에, 예, 죽여버리고 아이템이나 얻읍시다. <laughs> 쟤 세요? 예. 예, 아이 뭐, 예, dark souls 뭐 있나요? 예. 그냥 뽀대로. <laughs> 강함? 나도 강함.
Lost it, have you?
나도 강함.
Then I'll take care of you.
봤죠? 예, 나도 강함.
As many times as it takes.
예. 나도 강함.
Deluded hollow bastard.
<laughs> 예, 저도 강함. 야, 갑옷을 안 주는데? 무기밖에 안 주는데? 암마. 야, 갑옷 얻으려고 했는데. <laughs> 어? 갑옷을 안 줘. 아, 갑옷은 할머니가 판다고? 오케이. 예. 좋아요. 예, dark souls 뭐 있나요? 예. <laughs> 없으면 만들면 돼요. 아, 요 무기가 진짜 좋다고? 쟤 무기가 뭐였지? 마울이었나? 마울? 잠깐만 좀 봅시다. 무슨 무기인지. 어디 있지? 이건가? 아닌데? 이거? 이거? 아, 이거네. 모운의 대형해병. 힘 50, 신앙 30, 모운의 분노. 와우, 야, 이것도 스태미너. 예, 스태미너 소모가 짱짱하네요. 예. 야, 이건 두 방이다. 예, 두 방. 예. 아, 신분 상위 호환이야? 진짜? 한번 써볼까? 어이? 이게 뭐야? 뭐 쓴 거야? 어? 이게 뭐야? 아, 스탯이 딸려서 안 써지는 거야? 헤헤이. 신앙이 지금, 아, 20. 반지 차도 안 되네, 이거는. 야, 이거는 못 쓰겠다. 이거는 진짜, 아니, 못 쓰는 건 아니고, 무게도 무게니와 스탯도 엄청나고, 진짜 이거는 그 흔한 말로 완전 고렘용 같아. 예. 진짜 고렘용. 안 그러면 아예 쓰도 못할 것 같아. 스탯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요구치가. 자, 이루실, 예, 이루실 쪽으로 가라고 했죠? 잠깐 좀 보고. 이거 아닌가? 여긴가? 노왕 쪽인가? 아닌가? 아, 여긴가? 지하감옥? 제도시, 거인용. 여긴 것 같은데. 지하감옥? 이루시의 지하감옥? 여긴가? 두두, 쇼컷? 요거 말하는 건가? 여긴감? 알겠습니다. 고령 제스처. 근데 오늘 잡지는 못할 것 같아. 예. 저도 이거 뭐야? 다른 쇼컷 있다고? 여기 아니야? 아하. 잠깐만, 여기 가면 될 것 같은데? 예. 대충 어딘지 기억나. 어. 아, 엔딩 못 볼 것 같아요. 이따, 그러니까 뭐지? 저 이제 뭐야? 딱 그 고령 지역까지만 가고, 예, 지역까지만 가고 그만하려고 합니다. 여긴가 맞나? 예, 오늘 6시부터 방송 시작해가지고, 예, 오늘 방송 되게 오래 했거든. 아니야. 배도 고프고 지금 밥도 먹어야 돼. 내일은, 예, 시간이 남으면은, 예, 내일은 딱히, 예, 약속은 못 드리고, 내일은 하여튼 시간이 남으면은 방송을 키도록 할게요.
아우, 오지마, 무섭게. 왜? 무섭게 오지마. 비룡 가는 속꽃? 아, 그러니까 비룡이 아니고 그 고룡, 예. 고룡 지역까지만 가보자고 한번. 와, 데미지 쩐다. 얘들이 두 방이네. 어? 힘 좀만 더 올리면은 한 방도 나오겠다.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여기 아니야? 나 알기로는 여긴데? 어? 맞잖아, 여기잖아. 맞지? 여기 용두석, 용채석인데. 예, 내 기억으로는 여기야. 여기서 하라고? 제스처? 이거야? 고룡으로 가는 길? 이렇게 하면 가? 아, 다 잘생겼다. 예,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지만 잘생겼다. 기를 모으고, 단전에 힘을 모으고, 힘이 끝! 뽕. 자, 어이, 뭐야. 산이 다가오네? 응? 아, 뭐야. 아, 너무 힘을 줬더만. 예, 고개가 팩 <laughs> 내려가 보네. 너무 힘을 줬어, 지금. 예, 힘들어서 진짜 너무 힘을 줬어. 좋아요. 아, 대형 도끼 진짜, 예, 좋은 것 같아요, 대형 도끼. 아, 근데 대형 도끼보다 이 요매 도끼가 훨씬 무겁고 스태미너도 <laughs> 훨씬 많이 먹고 데미지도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뭐라고 해야지? 이 대형 무기들 있잖아요. 대형 무기들, 큰 무기들. 이것들은 다 하여튼 고렙용 무기입니다. 스탯 같은 게 정말 많이 요구하고, 우선은 이제 또 무게 같은 게 너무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조금 그래요. 아이템 먹고. 자, 여기가 이제 용들이 사는 동네겠죠. 아마도 이 동네가. 오, 고룡의 꼭대기라고 나왔습니다. 어우, 니가 용이니? 어? 어, 야야야야, 데미지 먹었어. 야, 나 뭐에 맞았는데 H가 이러냐? 어? 좀 이상한데? 어? 용들이 이렇게 세나?
뭐 살짝 살짝 맞았는데 데미지가, 아니 데미지가 아니고 내 HP가 그냥 말을 좀 못하네. 좋아요. 어쨌든 화투풀까진 가야겠죠. 벼락의 보석. 아, 닥소원의 고령들 본거지라고 여기가. 그렇군. 자, 아이템 먹고. Fireball. 여기서도 역시나 fireball. 예. 언제나 fireball. 자, 이거 쇼컷 운영 안되고. 아, 쟤들은 그냥 입에서 fireball을 또. 잘못했다. 자, 물약 하나 먹어주고. 예. 좋아요. 곧 있으면 뭐 화터풀. 아, 있겠지. 예. 이거 맞았어. 이거 맞았는데 겁나 아파. 아야, 그러고. 스태미너. 자, 와. 자, 죽이고. 아, 저놈의 fireball 은근 피가 단다. 오, 그렇지. 무빙으로. Fireball 같은 경우는 무빙으로 피해주는 겁니다. 간단하게. 무빙! 무브! 좋았어. 아이템 먹고. 무브! 아, 야. <laughs> 좋아. 아, 두 마리! 아, 또 한 마리 숨어 있었구만. 좋아요. 돌을 딱 가운데 놓고 그냥 때려잡으면 돼. 자, 그리고 야, 너도 이리 와. Fireball. 하지만 죽었다는 거. 좋아요. 자, 아이템 먹고. 쓰레기석 덩어리! 덩어리 좋다. 자, 그리고 여기 화토뿔이 있네요. 드디어. 좋아요. 앉아, 앉아, 앉아. 물약도 15개. 그 뭐야, 그것도 15개 다 모았고. 좋아요. 하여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배도 고프고, 예, 방송을 오래 했더니만 힘도 들고, 예, 내일 하여튼 내일 시간이 되면은, 예, 뭐 방송 열어서 그 무명왕 <laughs> 잡는데 과연 얼마나 걸릴까? 예. 아, 보스 잡는데 5분 걸려? 아, 그래, 내일 잡지 뭐. 아니, 내일이나 뭐 모레 잡지 뭐. 예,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들 주말인데 푹 쉬시고 우리 또, 예, 활기차게 내일이나 아니면 월요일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자, 가기 전에 혹시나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부탁드리고요. 예, 하여튼 들어가세요.